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Omnifactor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 녀석 만들어 봤어요. 부유장치. 그래가지고 음, 지금 당장은 그 유체 정도만 강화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는데, 뭐 나중에 더 사용할 일이 생기겠죠. 뭐 그때 또 어, 자동화 세팅을 해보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오늘 또 이제 해볼 거는 어, 이거 그 아이브이 machine 쪽으로 조금 tech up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이제 폴리에틸렌 시트랑 뭐, 어, machine casing 만들어야 되는데, 여긴 tungsten steel이 들어가죠. 뭐 요 정도 좀 세팅을 해서 같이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은 먼저 tungsten steel을 저번에 조금 만들어 놓은 게 있죠. 그걸 가지고 어, machine wheel부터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tungsten steel이 조금 있네요. 어, 요만큼을 일단은 어, 자동화도 좀 시켜 놓고요. <laughs> 그 다음에 요거를 machine casing으로 박아 주도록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나는 이걸 어, 먼저 컴프레서에 넣어서 그 다음에 plate로 만들어 줘야겠죠. 요거 먼저 세팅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 plate로 만들어진 녀석을 가져다가 assembler에 집어넣어서 어, machine casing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또 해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여기는 저번이랑 마찬가지로 팔 번이겠죠? 어, 근데 지금 팔 번은 좀 꽉 차 있지 않나요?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가 팔 번인가요? 어, 팔 번 아직 조금 여유가 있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얘는 이 밑에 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클릭을 할 수가 없으니까 <laughs> 여기서 집어넣도록 합시다. 음, plate가 맨 밑에 쪽에 있었죠? 좋아요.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면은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제 몇 개 만들어라고 시켜보도록 합시다. 음, 그래 주어야 좋을 것 같네요. 좋아요. 아이브이 machine casing 요거를 한 열 개 정도 만들어 볼까요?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라고 시켜주도록 합시다. 어, 소금을 좀 캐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버스에 그 비행기 몇 번 좀 보내가지고 아마 티타늄이 조금 어, 더 생겼을 거예요. 얘도 좀 그 만들어진 티타늄을 좀 시켜줘야 되는데 그래도 백칠십팔 개밖에 못 얻었네요. <laughs> 아, 굉장히 어, 얻는 속도가 그 이 다음 단계인 텅스턴은 자동으로 얻을 방법이 있는데, 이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그럴 방법이 조금 어, 어려워서 조금 힘드네요. 그래서 음, 티타늄 시, 그 세대는 금방 건너뛰고요. 그냥 텅스턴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기계들을 좀 만들어주는 게 아무래도 <laughs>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아까 만들어라고 했던 아이브이 machine casing이 열 개가 완성이 됐죠. 좋아요. 얘를 가져다가 어, machine hull로 바꿔줘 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여기에 들어가는 거가 텅스텐 케이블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텅스텐으로 케이블을 좀 만들어 줘야 되겠어요. 일단 텅스텐을 들고 가서 케이블로 바꿔준 다음에 아마 절연까지 해서 사용을 해야 될 거예요. 다가 집어 넣어주면은 작동을 하죠. 어, 다행이에요. 더 높은 전력을 이용을 하면 어, <laughs> 여기 안에 들어갔던 걸 다 꺼냈어야 돼가지고 굉장히 어, 귀찮게 되는데 다행히도 잘 나오는군요. 좋습니다. 일단은 조금 나와 있는 것들을 가져다가 어, 아, 자, <laughs> 텅스턴 어, 케이블을 일단은 절연을 좀 시켜서 사용을 하고요. 얘가 loss per block이 사가 되기 때문에 얘로 어, 케이블로 사용할 수는 없겠네요. <laughs> 좋아요. 그냥 조합하는 데에만 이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achine casing을 어, machine hull로 바꿔주려면은 여기에 들어간 것처럼 또 텅스턴 steel을 써야겠어요. 텅스턴 steel을 어, 또, 아, 이거 말고 자동화로 그 plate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하죠. 한 삼십 개 정도 만들어 주면은 충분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 하나씩 나올 때가 되면 <laughs> 이거를 바꿔줘 보도록 합시다. 이거를 assembler에서 처리를 하게 되면은 훨씬 어, 사용하는데 괜찮을 것 같으니까 assembler가 그 에너지를 많이 먹는 assembler도 아니네요. 이렇게 되면은 에이치브이 assembler로 해서 어, 요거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machine hull. 이렇게 되면은 이 tungsten steel plate 하나 정도를 아낄 수가 있겠죠. 음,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만들고요. <laughs> 나중에 바꿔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얘로 지금 assembler 하나 정도를 만들고 싶은데 일단 검색을 해보도록 하죠. 아이브이 기계의 assembler 검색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 뭐가 들어가나요? 지금 아, assembler가 아닌데. 음, assembler가 어디 있나요? 이거 설마 이름이 assembler가 아닌가요? <laughs> 아, 여기 있네요. Assembler. Assembler 사가 있는데 어, 지금 들어가는 게, 어, 굉장히, 에, 지금 없는 것들이 들어가는데 이러면은 안 될 것 같고요. 어, 이 전 단계 assembler를 하나 만들어서 그 칩셋을 어, <laughs> 다른 걸 좀 만들어 줘야겠네요. 음, 좋아요. Assembler는 못 만듭니다. <laughs> 자, 그러면 아까 이거 머신 효율을 조금, 어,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도록 이 녀석을 조금, 어, 구성을 좀 해볼까요? 아무래도 이제 자동화를 하는데 자원이 조금이라도 덜 들어가는 자동화가 조금이라도 효율이 좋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Advanced Assembler를 사용을 해야 되고요. 어, 만드는 데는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네요. 좋아요. 그리고 저번에 그 로켓 연료를 만들면서 설치해 놓은, 어, 설치할 장소가 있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fluid extractor가 하나 필요할 것 같네요. 좋아요. 이렇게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에이 구성을 할, 어, 친구들도 들고 가야겠죠. 좋아요. 에이 구성할 친구들은 일단은 유출버스 하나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도 들고 가야 될 거예요. 이렇게 들고 가서 사용해 보면 될 거고요. 일단 폴리에틸렌 시트도 들고 가서 녹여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어, 가져가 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그, 다 됐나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얘 어디 갔나요? 아이브이 녀석. 얘를 이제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얘도 assembler 이렇게 패턴 하나 만들어서 들고 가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어, 손에 다 있고요. 좋아요. 가보도록 하죠. 설치를 해봅시다. 어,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 될 거고요. 여기에 지금 로켓 연료가 아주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마이크로버스에 이제 뭐 비행기를 언제든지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어, 좋아요. 자, 그러면은 설치를 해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맨 위에다가 음, 요거 달아주고요. 플루이드. 그다음, 아, 잠깐만. 플루이드가 아닌데 이건. <laughs> 자, 플루이드 달아주고요. Assembler도 이렇게 달아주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이템이 나오는 곳들을 세팅을 이렇게 해주고요. 어, 이 밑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드라이버로 한번 이렇게까지 세팅을 해주면은 좋을 것 같네요. 좋아요. 인터페이스 하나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유출버스까지 달아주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제 엠이 유리 케이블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폴리 시트 하나 넣어주고, 여기다가는 아, 인코딩된 패턴 넣어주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폴리에틸렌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보내주도록 하면은 여기에 이제 에틸렌이 쌓이고요. 에틸렌을 필요로 한 이 패턴 같은 경우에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여기서 잘 만들어주게 되겠죠. 확실히 이, 어, A 케이블을 사용을 해서 자동화를 하면은 뭔가 정갈하고요. <laughs> 복잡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요렇게 이제 한꺼번에 처리를 해야 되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하게 되는데, 어, 그냥 단순화 좀 시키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어, A에 액체를 집어넣어서 사용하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편리하군요. 좋습니다. 음, 어, 이제 저기 세팅이 다 됐으니까요. 음, 그러면은 <laughs> 퀘스트 아까 어, 받았던 거 이거 완료를 해야겠죠? machine wheel을 만드는 게 퀘스트였는데, 어, machine wheel 제가 하나도 안 만들었나요? inventory에 넣은 적이 없나요? <laughs> 자, 일단은 어, 아이브이 machine wheel inventory에 들었었던 것 같은데 완료가 안 됐었죠? 좋아요. 자, 이렇게 완료를 해주고 이제 아이브이 power storage 얘는 만드는 게 쉽나요? 쉽지는 않은 것 같네요. 보면은 assembler에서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여기 들어가는 것들이 에너지 lepton crystal chip, 뭐 그 다음에 fine platinum wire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어허, 이건 뭐 다른 걸로 이용해서 만들 수는 없고요. assembler를 꼭 이용을 해서 만들어야 되네요. assembler가 아, 지금 에이치브이 다음 단계 assembler를 만들어 봐야 될 텐데 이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에이치브이 다음 단계가 아마 이브이였을 거예요. 이브이 assembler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아마 얘가 이제 텅스턴을 엄청나게 먹겠죠. <laughs> 좋아요. 자, 요거를 만들려면 만들 수 있는데 지금 들어가는 것 중에 어, mainframe이랑 그 다음에 뭐 machine wheel 같은 건 다 있는데 여기에 들어간 이제 세부적인 이런 컨베이어 모듈이나 아, robot arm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요것만 좀 자동화를 시켜주면은 뽑아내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먼저 이렇게 등록을 일단은 해주고요. 아, 이게 조합, 조합인가요? 조합이군요. 아, 아, 잠깐만. 어, 먼저 robot arm, 얘가 조합이기 때문에 조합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등록을 좀 시켜주도록 하죠. 자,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나노 프로세서를 사용을 해야 된다고 되죠. 근데 저희는 나노 프로세서가 없기 때문에 어, 노란 녀석 세 개짜리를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노-, 노란 거 세 개짜리 요거를 집어넣어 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빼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도 있는데 컨베이어 벨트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게 모터인데 모터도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Magnetic neodymium rod라는 걸 써야 되는데, 오, 네오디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가지고 있는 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좋아요. 그 다음에 일렉트릭 피스톤 요것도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이게 전부 다 그냥 조합이죠. 지금 어디 기계 가서 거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음, 지금 근데 이 녀석이 자리가 여유가 있나요? 분자조합기? 분자조합기를 조금, 어, 넉넉하게 늘려줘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는 대목이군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선은 네오디움 같은 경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네오디움, 어, 가지고는 있는데 정제를 해 놓은 게 이만큼 정도밖에 없네요. Blast furnace에서 집어넣어 가지고 완성을 시켜야 되는 녀석이군요. 음, 우선 요 정도만 가지고 가서 어, 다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이게 그 만들어서 어, 뭐 시켜야 되거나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충분히 그냥 만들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제 나오는 녀석들을 로드로 만들어서 어, 그 모터 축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세팅 계속 해가지고 좀 완료를 해서 assembler 만들어 주도록 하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magnetic neodymium rod를 만들기 위해서 잠깐만 요거를 등록을 일단 시켜주고요. 어, 사용을 하는 게 좋겠네요. 좋아요. 자, 음, 요걸 만들기 위해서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이제부터는 기계에서 사용하는 패턴을 이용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우선은 얘부터 마그네틱으로 바꿀 수 있도록 해주고요. 그 다음에 로드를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고요. 그렇게 뭐 에너지를 더 많이 사용한다거나 그렇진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좋아요. 자, 마그네틱까지는 이제 완료를 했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어, 좋아요. 이 산소를 주입한 그 구리? 구리 와이어 팔중이 필요하네요. 그러면 이게 지금 아마 다 등록이 안 돼 있을 거니까 등록을 시켜야 될 것 같군요. 음, 패턴이 필요하겠네요. 패턴을 우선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패턴이 아마 남는 게 조금 있을 거예요. 얘를 가지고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될 겁니다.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바꿔주고요. 음, 모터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얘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wire mill에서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별도로 이렇게 빼주도록 하죠. 지금 이 산소 주입되는 copper 같은 경우에는 아마 자동화로 등록이 되어 있을 겁니다. 아, 맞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어, 케이블로 만드는 것들은 등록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 등록을 좀 해준 거고요. 좋습니다. <laughs> 잠깐만, 이거 조, 조합법이 하나도 안 보이면은 그 곤란한데요. <laughs> 자, 우선은 그 분자조합기에다가 이걸 넣어줘야겠죠, 다. 일, 아, 이거 네오디움 아니고요. 어, 이 곱하기 사 곱하기 팔 곱하기까지 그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케이블 넣는 녀석 쪽에다가 등록을 시켜줘야겠네요. 좋습니다. 이쪽에 케이블이죠. 어, 내가 너가 케이블인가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드 만드는 녀석 여기다가 로드 집어넣고요. 자성 띄게 해줘야 되는 녀석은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이제, 어, 자동으로 모터 정도는 이제 만들 수 있게 되나요? 봅시다. 어, 아이브이 모터를 만들 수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아까 모터 모여 있는 곳이 여기 있네요. 아이브이 모터, 아, 이브이 모터죠. 아이브이가 아니라. 좋아요. 만들어 보죠. 그러면은 잘 만들어 주는 걸 볼 수가 있죠. 좋습니다. <laughs> 어, 좋아요. 자, 이제 모터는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등록을 해줘야 되는 게 로, robot arm이랑, 어, 잠깐만, robot arm은 등록이 됐죠. Robot arm은 등록이 됐고, 그 다음에 피스톤, 피스톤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조금 해줘야 될 것 같네요. Robot arm은 등록을 해놨고, 피스톤도 등록을, 잠깐만, 피스톤도 등록을 했잖아. 어, 알루미늄 케이블 만들어야 되고, 어, small titanium gear 얘만 등록을 좀 해주면 되겠네요. 좋아요. 그러면은 small titanium gear를 만들 수 있도록 등록을 해주도록 합시다. 이거는 조합 아니고요. 좋아요. 자, 요렇게 해서 여기로 가서 등록을 해준 다음에 얘만 빼고 해주면 되겠죠. 좋아요. 얘를 집어 넣어주면 되겠어요. 이 밑에 쪽에 두 개니까 이 중에 하나에다가 넣어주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어, 봅시다. 그럼 피스톤도 자동화가 됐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되기 때문에 만들어 주도록 하죠.
어허, 잘 됐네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잘 됐는지 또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로봇 arm이죠. 로봇 arm은 어, 바로 시작을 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다 만들 수 있게 됐어요. 그러면 로봇 arm 정도 하나 더 만들고요. 피스톤 두 개 만들어라고 시켜가지고 어, 자, 요거 하나 시키고 피스톤 이제 두 개 만들도록 시키면은 assembler를 완성을 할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laughs> 어, 아마 이 녀석이 이브이 기계일 거예요. 얘가 얘가 이브이 기계일 거기 때문에 요 위에다가 설치를 해서 어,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 음, tin만 공급을 해서 녹여줘야 되기 때문에, 잠깐만, 그러면은 이브이 그, 아, 이 녀석 fluid extractor 얘를 사용을 좀 해줘야 되겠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펌프도 자동화를 시켜줘야 돼요. <laughs> 잠깐만, 펌프도 자동화라고요? 잠깐, 펌프는 뭐가 들어가는지 봅시다. 스테인리스 steel rotor가 들어가네요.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일단 등록을 해주고요. 스테인리스 steel rotor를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medium 티타늄 파이프 만들 수 있도록 어, 세팅을 해줘야겠네요. 나머지 것들은 다 세팅이 되어 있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얘 빼고 하나 등록을 해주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얘 스테인리스 steel rotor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고요. 좋아요. <laughs> 스테인리스 steel ring도 만들 수 있도록 세팅해 줘야 되는군요. 자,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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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야죠. 어, 이렇게 등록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만들어 줘야 되는 게 이 녀석이네요. 스테인리스 steel screw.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만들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스테인리스 steel rod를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나요? 봅시다. 어, 로드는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이제 하나씩 차근차근 집어 넣어주면 될 것 같네요. <laughs> 아예 왜 이렇게 복잡해 이거. 좋아요. 먼저 얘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아, 로드 뽑는 곳으로 가서 두 번 넣어주면 되겠네요. 좋아요. 어디가 로드를 뽑는 곳이었죠? 여기는 아니고요. 얘도 아니고요. 어, 어, 어.
헷갈린데. <laughs> 헷갈린데. 잠깐만. 아, 로드는 저쪽에서 뽑죠? 아, 로드는 어, 대량 자동화를 안 해놨었네요. 생각해보니까. 여기다가 어, 맞죠? 스크류 만드는 거 요것도 넣고, 어허, 좋아요. 다음에 스테인리스 스틸 링이랑 얘만 넣어주면은 뭐야? 아, 파이프. <laughs> 어, 복잡해. 복잡해. 좋아요. 미디움 파이프인가요? 노멀 파이프고요. 라지 파이프고요. 아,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네요. 파이프 넣고, 그 다음에 링은 여기고요. 링 넣고요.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조합법이기 때문에 어, 대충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좋습니다. 여기인가요? Assembler? 어허, 좋아요. 여기가 이제 <laughs> 로터 만드는 assembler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봅시다. 음, 다 만들어졌나요? <laughs> 그러면은 assembler 하나 정도는 지금 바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아까 안 만들었나? 아, 잠깐만. 컨베이어 벨트를 안 만들었군요. 컨베이어 벨트, 컨베이어 벨트. 아, 이거 피스톤을 왜 만든 거야 이거? <laughs> 아, 컨베이어 벨트 어디 있나요? 어, 안 보여. 여기 있다. 이거 두 개 만들어주고요. 만드는 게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펌프 등록을 해서 펌프까지 만든 다음에 어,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펌프 어디 있나요? 자, 이렇게 해서 좋아요. 잘 만들어졌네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들어야 되는 게 펌프. 펌프가 몇 개가 필요한지 봅시다. 하나가 필요하네요. 하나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잘 만들어진지 확인을 좀 해야겠죠. <laughs> 자, 어, 재료는 일단은 잘 만들고 있는 것 같고요. 뭘 아직 만들고 있죠? 아, 뭐, 뭔가 지금 펌프 만드는 쪽에 딴 걸 만들고 있나 보군요. 아닌데? 만들 게 없는데? 어, 펌프 만들었나요? 이상, 이상하게 펌프를 아직 못 만들고 있네요. 저기요? <laughs> 어, 펌프 왜 못 만들죠? 음, 좋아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펌프가 안 만들어졌네요. 아마 재료는 다 준비가 됐는데 웬일인지 펌프를, 아, 잠깐만, 잘못 넣었군요. <laughs> 자, 일단은 펌프 취소를 합시다. 어, 뭐 하고 있는 거야? 펌프를 잘못 넣었어요. 좋아요. 자, 봅시다.
펌프를 여기다 넣을 게 아니라 assembler에다가 넣어야 되는 거죠. 어, 잘못 넣었네요. <laughs> 어쩐지 안 만져, 안 만들어 주더라니. 좋습니다. 자, 펌프는 assembler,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assembler에다가 그냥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어, 이쪽에 가서 비어있는 assembler가 이 녀석인데 아마 얘가 꽉 찼을 거예요. 그러면 다른 좀 한적한 assembler에다 그냥 넣어도 됩니다. <laughs> 자, 들어있고 안 들어있고는 굳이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대충 넣어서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하죠. 자, 다시 한번 펌프를 만들어라고 시켜주도록 하죠. 음, 좋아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라고 시키면은 제작이 들어갔고요. 만들어주나요? 멈춰있나요? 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요거까지 설치를 하고 종료를 하도록 합시다. 괜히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네요. <laughs> 좋아요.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assembler를 아까 만들었는데, 에, 이브이 assembler 원래 어디 갔나요? 아, 안 만들었었나? 아, <laughs> 기억이 오락가락하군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Advanced Assembling Machine 이천사십팔짜리까지 만들었어요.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tin도 주입을 해줘야 되고, 음, 하기 때문에 tin도 들고 가고요. tin, 그 다음에 어, 아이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다 집어 넣어 버렸나? <laughs> 자, 다시 꺼내도록 합시다. 어, 아이템 유출, 그 다음에 케이블, 어, conduit도 조금 들고 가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아, 인터페이스 어디 갔니? 아, 인터페이스는 들고 있군요. 어, conduit도 좀 들고 갑시다. 그 다음에 엔더 스틸 요걸로 하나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어, 엠이 케이블은 가지고 있네요. 좋습니다. 가서 세팅을 좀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날아가서, 아, 엔드 스틸 케이블도 꺼내야 돼요. <laughs> 자, 어, 엔드 스틸 케이블 만들어 놓은 게 있을 겁니다. 잠깐만, 이브이로 검색하는 게 빠를 수도 있어요. 좋아요. 이렇게 들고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자, assembler를 뭐 몇 개 더 설치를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Fluid Extractor 얘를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설정을 해주도록 합시다. 일단 밑으로 여기로, 만약에 위쪽으로 보낼 일이 생긴다면은 어, 펌프 하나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녀석을 클릭, <laughs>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하나 달아주고요.
어, 유출버스도 달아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A랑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구멍을 뚫고 어, conduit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달아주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내려가서 어, 연결만 시켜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올라가고요. 여기다가 tin을 넣어주면은 tin을 녹여서 밑으로 보내주게 될 거고요. 여기를 이제 assembling machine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아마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서킷 하나 만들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프로세서 같은 것들도 다 세팅을 해보면 좋을 텐데, 음, 그러면은 assembling machine을 조금 더 만들어 놔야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자, 오늘은 이제 뭐 퀘스트에 필요한 어, 아이브이 machine 쪽을 조금 어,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직 그 이 녀석 <laughs> 이브이 쪽을 조금 어, assembly machine을 안 만들어 놨었기 때문에 필요한 그 프로세서가 없어가지고 어, <laughs> 제대로 시작을 해보진 못했는데 요거 다음 시간에 어, 세팅을 다 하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아마 아이브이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왜냐면은 지금 이브이는 그 티타늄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티타늄을 조금이라도 덜 사용하는 시대로 넘어가서 어, 새로운 자동화를 조금 구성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